짭제르만 좋아.
짭제르만.
짭제르만.
아.
홍구아이 프로리그. 홍구야, 오늘은 빠질게. 오늘은 빠질게. 아, 요즘 욕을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laughs> 아, 왜? 너 칭찬밖에 없어. 무슨 소리야. 그래, 갈게, 홍구야. 아, 오늘 손놀림도 다 뗐는데. 네, 무조건 유럽에서 하는 것 같아요.
슬기로운 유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삼토스 팀 진짜 잘 이긴다, 영진아.
근데 삼토스 거의 뭉치면 맨날 이기지 않아요?
그쵸, 요즘은 거의 다 이기는데.
좋지?
거의 그랬던 것 같아.
아니, 저그전 그거 다 잘하잖아. 나 빼고는.
맞아. 아이.
어, 맞아?
아니, 아이.
영진이가.
개잘 짰다리 아닌가? 잘 짰네, 맞네.
잘 짠 것 같은데? 아, 나만 제발. 하고 올게요.
파이팅!
아, 화이팅! 발질도 그냥 그 육회 지으면서 큰 안 받고 막잖아.
하나 잡았다.
오.
근데 이건 좋은 것 같은데요? 질럿 찌르면서 하니까?
오, 그러네, 지금. 오. 원질럿이 언제 돌렸지?
그러니까요. 잘 돌렸어요.
잘 돌렸네. 오버에 안 보이게.
오, 나이스.
와, 팔 길어. 팔이 길어.
근데 결국에 잘 맞기만 하면 되거든. 근데 이거 sunken, 아, ling 나올 것 같다. 근데.
한시 링이야. 100% 링이야. 어?
아니, 3커 한시 찌르기.
아, overlord겠다.
사질 two dark 가면서.
오, 삼질럿.
어.
삼질럿이 드론 한 방씩만 때리면 죽이죠.
오.
짬난 애들이 많네, 질럿이.
수도 있나?
오, 4커 잘 돌렸다. scourge 못 봤다. 아, 근데 two scourge 있어.
와.
끝까지 드론 찍어주기 진짜 한 방짜리 많은데.
그냥 이렇게 죽여버리네.
총 6컬지를 뽑았네, 그러면은? 짭제?
와, 돌리는 거 예상했나 보다.
저 알고 한 것 같은데 요즘에 저 많이 하더라고 현제가.
커다인 거 보고 했나 보네.
네, 다크를 대놓고 했어가지고. 근데 앞마당에 투오버 딴다면?
정면.
어?
오버 없는데?
드론 나왔어요 일단.
이거 땄다! 쌩 깠다, 쌩 깠다. two dark 쌩 깠다. 무조건 쌩 깠다.
좋아 좋아.
아니 앞마당 오버 없잖아.
터졌는데 게임?
나이스인데?
그러게요? 게임 갔는데?
아,
와.
이거 corsair만 잘 돌아오면 돼.
아니, 하나 좀 그래.
한 마리는 괜찮아.
오, 세 개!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세 개 괜찮아.
아!
이게 더 이득이야.
예?
근데 이거 여기서 확실하게 털면 돼.
아, 이게 더 이득이야. 이게 더 이득이야. 이게, 아, 걱정하지 마. 이게 더 이득이야.
아, 진짜요?
아, 레알로. 왜냐면, 저글링밖에 안 나오거든,
확실하게만 털면 돼.
오.
저그.
예.
왜냐, den도 없잖아. 이거 박멸하려고 했는데.
근데 너무 잘 비벼줬는데 이거?
아, 이거 이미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아 미친놈인가
오케이.
인구수 2배 차이!
진짜.
그래, 아.
짭제르만 좋아.
짭짜르마! 본진 오버
짭제르만.
내가 도세요 전문이라 내가 뭐가 이득인지 알아.
없어! 본진 오버 없어!
죽어도 이건 이득이야, 커서가.
<laughs>
좋아 좋아.
이러고 이제 질콘 가면 게임 세스코예요, 그냥.
네. 아, 씨발, 진짜. 와, 맞네. 이러고 커세어 다시
예.
좋아.
모으면 되잖아요, 어차피.
아씨 근데 다크가 좀 멍청하네.
커서 다 다시 모으고, 질콘 뛰면 돼, 질콘. 이거 템, 스톰 팔 필요 없어. 질콘 뛰면 돼.
응.
어디든 쫙 모아서. 식스게이트.
예, 좋아.
짭제르마.
이거 투개, 투칸 찍어야 돼.
르만, 르만, 르만.
근데 드론 잘 째긴 했네.
투칸 질콘.
잘 돌렸다? 다크.
근데 드론 그래도 좀 못 구할 정도로 많은데?
근데 이거 질칸 못 막지 않아요?
예. 질칸 개세네? 예. 세 보이는데?
이거 투아칸 찍었으면 좋겠다, 현제가.
오.
투아칸. 근데 이렇게 피해주면은 투아칸이 정배 아니야? 히드라도 뭐 안 나오고 압박 세게 주려고?
그쵸?
뭐 안 되더라도.
근데 아마에서 질러 나온 거 보니까 원칸만 찍으려고 하나봐요.
본진에서 안 나올라나? 투칸이 정배인데?
보통 아칸 찍을 때 앞마당 찍잖아요. 빨리 합류하려고. 근데 이거 보니까 딱 원칸인가 봐요. 근데 원칸만 해도 홍콩 가겠는데요?
한시로? 못 막을 게 아예 없는데요, 이거? 성군 두 개를 못 막으니까.
좋은데?
뮤탈하지. 45, 45에서 인구 막혔네.
뭐야? 투아칸이네. 앞마당 하나 더 나왔네.
네.
근데 이거 인구 막혔다 지금.
그러네.
뮤탈 지금 찍어도 늦어.
그쵸.
0개 1개 299개 사다리 타졌는데, 영진아.
발언만 제때.
너네 방에서 그 아까 해주신 분이?
0개, 1개 몇 개요?
299개 사다리?
그 위에 이름 넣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0개, 1개, 299개. 저 그냥 느낌대로 넣을게요, 형님들.
그런 거 사다리인데 완전 랜덤인데 그거.
영진아 너가 가져 재욱이나.
아, 형님 왜 그러세요, 형님 또. 형님이 또 맛있는 거 드려야죠, 형님.
아니 아까 좀 벌 받아야지 아까.
아, 제 299개다. 아, 유영진이다.
그래 영진이가 가져가.
아, 그래, 영진이 먹어.
<laughs> 영진 299개, 재욱 1개, 병구 형.
아이고, 한 개도.
나 벌 받았다 생각할게.
아,
아이고, 한 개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나 벌 받았다 생각할게.
나 한 개도 난 감사하다, 진짜로 나는.
<laughs>
아, 한 개 고맙습니다, 스타님.
근데 발업이 왜 이렇게 늦냐?
바로 실수했다.
실수했나봐요.
그렇습니다.
근데 저거 유캐시 눌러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됐다.
벌써 방업이 돼 있네.
아, 짭제 근데 방류 많이 한다 요즘에.
아, 근데 저거 진짜 투스타에 족쳐 접어야 된다니까?
어?
어? 잠깐만, 이거 아카, 잠깐만.
아, 어?
너무 이상하게 들어간다? 어?
어?
이거 약간 레매질 수 있는데?
아, 너무 드론을 못 집었다.
어, 본인 다크 썰고 있었구나!
어, 뭐야?
오, 뭐야?
아, 그러네? 많이 잡았나 보다. corsair도 왔다.
6905님 슈퍼채팅 10,000개
오, 아이고, 윙님 또
아, corsair
감사합니다.
10,000원 고맙습니다.
왔을 때 투아크 같이 가지.
오랜만이에요.
감사합니다. 윙님 감사합니다.
도멘 화이팅.
까비.
그럼 아마 밀렸을라나? 근데 지금도 나쁘지 않아. 5회철인데 우리 6개 트리플하고 6개 트리플 하면 진짜 물량 개 터지거든?
맞아, 맞아. 넬리 하나 안 찍혀있네, 근데. 뭔가 그게 아쉽다잉. 현재야. 넬리 하나 잘 찍어보자.
6개 트리플을 해야지 이제 도재욱 물량에 근접한다고 해야 되나? 그 정도 될걸?
예? 형님, 전 6개 트리플 안 하는데.
또 물량. 오, 이거 scourge도 다 땄어?
아.
아,
아, 깨비. 근데 이게 6캣이 없어 너무 좋다. 본진 드론도 없고.
6개가 없어서 진짜 히드라의 힘도 아니고 이거 내가 봤을 때 lurker hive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와, 근데 이거는 진짜 토스가 노템 지드라도 이기겠는데?
네. 그러니까 육캣이 너무 느리지 않아요, 뭔가?
6캣이 너무 느려가지고 sunken 더 받고 있어.
어.
그리고 쫄아서.
지금 근데 그냥 가가지고
그러네.
예.
템만 안 잘리면은 드론 뭐 비비긴 거 스톰 찢이고 바로 끝나는 각이잖아.
그렇죠?
맞아.
lurker 떠도 그 lurker만 안
템.
어?
꼬라박으면 토스가 좋고.
어? 아, storm up도 안 돼 있어?
야, 스톰. 업을 자꾸 실수를 하나 보다.
아니 왜 요즘에 저 아콘 진짜 dragoon보다 더 심해.
예, 아니 이게 근데 뮤커지 같이 오면 타겟팅이 뮤탈로 돼가지고 scourge 안 때리잖아요.
scourge를 안 때려. 어떻게 보면. 아니 나 강제 어택에도 안 되던데?
아, 진짜요?
오.
어, 팔 뽑힌 애 같아 얘.
아니 근데 진짜 토스는 corsair 잡히면 안 돼. 게임 이기려면.
아니 그러니까 corsair 잡히면은 진짜 어떻게 역전 나오거든. 그리고 쓰리가스 맵 아니라서
그냥 corsair 하나 잡히면 templar 하나 잡히는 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이거 계속 이거 corsair 계속 찍으면 드라 넘어가는 타이밍이 또 계속 느려지는 거라.
맞아.
와, 이러고 한 드라 두 바퀴 돌려서 가면 되겠다.
이거 그냥 이거 내가 봤을 때 육캣을 미멀피고 lurker 숫자빨로 그냥 하려는 것 같아.
그냥 일단 버티고 보자 마인드 불리하니까.
사가스 가서. 어쩔 수 그러니까 뮤탈로 최대한 뭐 7시나 이런 거 좀.
싸람라코 하자 이럴 거면.
스탑 하면서 이쪽에서 한 번 진짜 corsair 또, 잠깐 corsair 떨어질만 해.
근데 인구수가 이거 150대 85인데?
아, 근데 이거 근데 진짜 corsair 떨어지잖아요. 진짜 볼래. 떨어지기만 하면 진짜.
몇 차이 나는데?
오, 나 제발.
오, 이거 잘 안 떨어졌다.
오, 다행이다.
예.
생각보다 잘 버텼다.
이거 근데 lurker 있어서 보면 빼야겠다.
에이.
안 될걸?
아무리 딱딱이라지만 그건 아니지.
응?
설마 이게 가끔 그런 거 있거든?
응?
lurker 두 마리라서 개무시하고 그냥 박는 거 있거든? 너무 유리하니까.
어? 개꿀이다.
근데 드론만.
아, 이러면 이득이야, 이러면 이득. 어차피 영러시 못 오니까.
되네?
드론만 되면은. 이게 우리는 방일업이 됐는데 럴커가 빵빵업이라서 럴커가 좀 두 마리가 은근 세야 되는데 안 세네, 방업 때문에.
네. 아. 네. 진짜 개무시하고 잡아버렸네.
다 죽었으면 약간 사고 날 뻔했는데 커서 다 살았으니까 뭐 어차피.
와.
스포도 깨졌다.
스톰? 와, 잘 찢었다.
한 방 더 있어, 한 방 더 있어.
Corsair야.
오케이.
근데 이걸 들어가네.
오케이.
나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겼다, 이겼다, 이건.
에이, 형님 그래도 끝은 아니지. <laughs>
아니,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맞고 corsair 떨어지면은 근데 너였으면 이길 수 있단 마인드 아니야?
아이, 그래도 못 이기지. 왜냐면 미멀 짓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미멀 안 짓고 있어서 못 이겨요.
다 받긴 했어 토스도.
아니 나는 corsair 떨어지면은 나는 저그가 나쁠 건 없어 보이는데.
토스도 싹 다 받긴 했거든. 인구수 110밖에 안 되고 3가스도 아니잖아.
그래.
저거 뭐 없긴 하다.
근데 드론 미리 찍어놔서 다시 바로 붙이는 건 좀 소름이네.
그러게요. 근데 좀 많이 라박이 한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좀.
이러면서 5시 견제 어느 정도 때렸고 업그레이드 1, 2로 방어 맞춰줬고.
그래 적어도 따지고 보면 드론 한 부대밖에 안 죽었잖아. 드론 한 부대
난 빡세 보이는데 난 그냥 토스가 여기서 9시 피면은 그냥, 7시 피면은 저그가 견제할 방법이 없으니까 난 답이 없단 마인드인데?
불리한데
못 따라가.
그 맞아.
그러니까 토스가 가만히 있으면 못 따라가.
쌓여놓으면은
토스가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현재 가만히 있진 않아.
이럴 때 제일 까다로운 스타일이 윤중이 형 같은 스타일. 그냥 자기 할 것만 하니까 여기서 굳히기로.
그치. 지금 이제 멀티 먹고 진짜 공 굴리기만 하면은 못 이기는 상황이긴 해요. 네 번째 멀티 먹으면서 12시 먹을 때만 딱 그거 하면은.
여기서 비벼지는 조건이 성립되려면은 토스가 지금 1시나 앞마당으로 띄워주고 저그가 저글링으로 7시를 견제해주는 그런 상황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정면 맞고.
오.
<clears throat> 아, 뭐 이 정도 가지고.
<laughs> 아, 근데 오늘따라 아니 짭제가 지고 있어서 그런가 오늘따라 응원 열심히 하네.
<laughs>
통쾌하진 않네.
이제 더 위단 마인드 아니야 홍구가?
그래서 그런가 보다.
어떻게 제가 더 밉니까, 형님? 사람 겸손해야죠.
봐봐, 자기가 위다 생각하니까 좀 겸손한 척하는 거잖아.
시청자분들이 경기력이나 뭐 아니면 또 이런 성적으로 판단을 해주시는 거죠.
모르겠네. 그냥 똑같은지.
한시 가면 끝나겠다.
예, 지금 비어있네. 좁은 길로 가야 되나?
좋아, 좋아.
저번에 가면 끝날 것 같은데. 근데 병력 차이 너무 나는데? 현재.
그냥 뭐 마당 가도 끝나고 1시보다는 마당 가는 게 더 확실할 것 같은데.
와, 개 많네?
미멀만 깰라고 하나?
근데 우리 순간 진짜 많아졌다.
현제 생산력 좋아.
진짜 현제 잘 뽑는다, 유닛. 예.
1시 가도 끝나고 어디 가도 끝나네?
인구수 83 차인데 이게 막히면 진짜 접는다.
83 차이요?
<laughs> 업도 앞서고.
187대 102. 아, 100, 이제 110.
엄마나 본진.
그렇긴 한데 병력 막 박아주면은 그래도 디파 뜨면은 모르긴 할걸요? 이거 포지도 원챔이래.
아니
포지다.
지금 이제 우리 199거든?
미멀 깨지 안 되면 미멀.
저기 110이야.
네.
89 차이나.
근데 막히는 거 말 안 되긴 하죠, 형님. 진짜.
아이, 안 되지.
네, 진짜 말이 안 되지. 12시 가기? 아니면 11시, 1시로?
와, 지금 그냥 깔끔하게 버리네.
12시.
뭐
12시 깨고 1시로 꽂으면 될 것 같은데, 코너 깨면서? 안 되나?
될 것 같아요. 방구가 나오긴 했는데.
마당에도 오럴커밖에 없어서 이거 뭐 질럿이 씹어 먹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뭐 어딜 가든 좀 틈이긴 하네. 근데 업이 맞춰지긴 했다.
커널도 깨지네, 여기 드랍 붙어서.
그러네.
업이 맞춰지긴 했네.
Defiler mana 없다.
막히면 말이 안 되지, 이거는.
아, 무조건 뚫었지. 홍 lurker 4럴커인데.
그러게요.
예.
공업도 안 돼 있는 lurker라.
나이스.
도하연.
씹어 먹었다.
좋아.
도도도하연.
아, 스타트 너무 좋다. 나만 이기자, 제발, 영진아. 영진아 해야 돼, 제발. 제발. 나만 이기자, 나만.
좋아. 이제 후속 일직선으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령사가 한번 이기자, 령사야.
아유, 저만, 아, 제발. 제가 요새 진짜 문제하거든요, 요새.
왜? 잘하잖아.
근데 막 키긴 했다.
아, 좀 많이 져가지고.
아닌가?
예?
이거 존나 세네?
막혔어요?
아, 이거 업이, 방업이랑 똑같아서.
아니, 인구수가 지금 2배인데?
아, 근데 막혀도 유리하긴 해.
아, 이거 근데 어떻게.
라이카 바꿔가지고, 이었네?
끝났네.
끝났네.
끝났다.
이 원화칸이 너무 압박이라. 나이스!
나이스.
Nice.
너무 좋아요.
Nice, nice, nice.